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황홀해지는 그런 꽃향기가 납니다.
아래를 이렇게 보시면 구멍이 있죠.
당최 이게 무슨 향인지 모르겠는 거예요.
요즘 저처럼 그냥 샤넬 가방이 되게 갖고 싶은 분께 샤넬 향수를 추천드립니다. 아무튼 정리하면
향긋한 봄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색하네. <laughs> 저는 오늘 이렇게 향수 컨텐츠를 소개해드리려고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된 gyong입니다. <laughs> 제가 집에 있는 시간이 엄청 늘어나게 되면서 home fragrance에 눈을 뜨게 되었고 점점 점점 발을 깊게 들여놓으면서 향수에까지 아주 푹 빠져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제가 성격이 되게 뭔가 꽂히면 굉장히 오덕 오덕 이건 좀 그렇다. 굉장히 좀 깊게 파는 성향이 있어서
아무튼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다가오는 봄을 위한 봄 플로럴 향수 베스트 5를 추천, 10이네? <laughs> 베스트 5를 추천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아직은 향린이어서 제 향 표현이 다소 전문적이지 못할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저 같은 향린이 분들께는 아, 그런 느낌? 이렇게 조금 더 와닿을 수 있을 테니까 그 점 같이 확인하시면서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메모의 일하도멜 향수입니다. 얘는 패키징부터 뭔가 고급미가 뿜뿜하지 않나요? 얘는 오드 퍼퓸이고요. 75ml입니다. 이 메모는 처음에 제가 드리기 전에 꼭 시향을 해보고 드려라 라는 추천이 굉장히 많았는데요. <laughs> 저는 근데 다른 분들의 시향기를 읽고 main accord를 봤을 때 아, 이건 진짜 내 향이다. 안 맡아봐도 이건 내 향이다 라고 생각이 들면서 너무 빨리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그냥 블라인드로 드렸고 결과적으로는 굉장히 성공적이어서 오늘 베스트 1 향수로 이렇게 추천을 하게 되었습니다. 얘 향을 쉽게 표현을 드리면 얘는 혹시 바디샵의 모링가 아시나요? 그건 좀 대중적이어서 많이들 아실 것 같은데요. 이걸 크레파스 향? 아카시아 향? 뭐 파스텔? 요즘 분들도 파스텔 아시나? <laughs> 그런 향? 그런 느낌으로 소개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아무튼 이 메모는 이 바디샵 모링가의 굉장히 고급진 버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맡아보겠습니다. 맡아볼게요.
정말 딱 아카시아 꽃에 꿀을 잔뜩잔뜩 바른 향입니다. <laughs> 보통 단향이 느껴지면 뭔가 너무 어린 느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드실 수 있는데요. 이건 그런 마냥 달고 그런 마냥 어린어린 그런 느낌이 아니라 뭔가 모르게 우아한 꽃 단향이기 때문에 저 같은 30N년생 분들도 <laughs> 충분히 소화하실 수 있는 그런 달콤한 향입니다. 특히 이 친구는 지속력이 굉장히 좋아요. 아침에 입부 정도 빵빵 뿌리고 출근해도 늦은 점심 먹으러 갈 때까지도 거뜬히 남아있는 향입니다. 잔향은 굉장히 파우더리한 느낌으로 남아서 포근폭닥한 그런 느낌으로 나와서 처음 뿌리는 순간 달콤해서 황홀하고 다 잔향까지도 굉장히 포근한 느낌으로 봄에 뿌리시면 좋은 향수로 가장 먼저 추천을 드리는 향수입니다. 두 번째로 추천드릴 봄 플로럴 베스트 향수 2! 바이레도의 라튤립입니다. 이거는 요즘 niche 향수에 관심 많으신 분들은 아까 메모 일하도멜에 비해서 훨씬 더 대중적으로 많이 들어보셨을 만한 그런 향수입니다. 얘도 오드 퍼퓸이고 이 사이즈는 50ml 사이즈입니다. 이 라튤립은 이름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는 그런 튤립이 메인 accord인 향수입니다. 뿌리자마자 생화향이 엄청 낭낭해요. 그래서 굉장히 황홀해지는 그런 꽃향기가 납니다. 화장품 특유의 그런 플로럴 느낌이 아니라 정말 싱그러운 꽃향이 나거든요. 네, 이것도 한번 뿌려보겠습니다. 냥! 진짜 생화향이 낭낭하고 풀냄새까지도 강하게 느껴지는 그런 향수입니다. 브랜드마다 다른 브랜드에는 없는 향 이런 게 있잖아요. 저는 이 라튤립은 다른 브랜드에서는 맡아보지 못할 그런 독특한 향이 있어서 더 마음에 들어서 이 향을 픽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이레도에서 향수를 사고 싶다면, 또 내가 꽃향을 좋아한다면 꼭 이 향을 시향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이 향을 추천드리는 분들은 뭔가 우아한 향이 잘 어울리시는 분들, 그리고 봄에 데이트할 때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향입니다. 세 번째로 추천드릴 향수는 딥디크의 오로즈입니다.
저는 50ml 제품을 가지고 있습니다. 얘는 오드 뚜왈렛이고요. 아까 그 두 개의 향수들보다는 지속력이 좀 덜한 그런 향수예요. 딥디크 오로즈는 오늘 제가 소개드리는 5개의 향수 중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무난하게 뿌리실 수 있고 누구나 다 추측해볼 수 있는 그런 장미향의 향수입니다. 얘도 뿌려볼게요. 일단 뿌리자마자 첫 향은 그 뷰티 제품의 일반적인 장미향 하면 딱 떠오르는 그런 향이거든요. 근데 바로 곧이어서 장미 생화향이 나는 그런 향수입니다. 여리여리하고 사랑스러운 생화향, 장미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딥디크는 장미향이 이 오로즈를 포함해서 오로즈, 또 롬브로단로, 그리고 오카피탈 이렇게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이 오로즈와 비교를 해서 그것들을 잠깐 소개드리면,
먼저 유명한 롬브로단노는 장미 생화, 줄기, 잎 그런 향까지 다 느껴지는 날 장미의 향이라고 딱 표현드리고 싶어요. 롬브로단노가 물향이 나는 건 아닌데 느낌이 뭔가 빗속에 물을 이렇게 머금고 있는 검붉은 그런 장미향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어서 오카피탈이라는 딥티크의 장미 라인의 향수는 저한테는 엄청 쇼킹한 향이었어요. 제가 정보도 없이 그냥 샀거든요. 장미향이라니까. <laughs> 그리고 뭔가 제 이미지, 향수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제 이미지랑 오카피탈이 <laughs> 어울릴 것 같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샀죠, 바로. 이 딥티크 중에서 저는 제일 먼저 산 게 바로 그 오카피탈입니다. 유명한 도손도 아니고 풀포도 아니고 그것을 아무튼 샀었어요. 근데 그 오카피탈은 저한테 엄청 쇼킹한 향이었습니다. 첫 향은 굉장히 강한 스파이시함이 확 느껴져요. 후추후추 그런 향이 너무 강해서 맡자마자 이게 어떻게 장미향이야 라고 했던 향이에요. 근데 이 오카피탈이 굉장히 웃긴 게 그 스파이시한 향이 날아가고 나면 잔향이 장미향이 느껴지면서 포근하기까지 해서 굉장히 좋은 거예요. 저는 솔직히 세 가지 중에서 오로즈, 롬브로단노, 오카피탈 이 세 가지 중에서 잔향이 제일 좋았던 걸 골라라 라고 하면 그 오카피탈이었어요. 아무튼 정리하면 이 오로즈는 약간 여리여리 핑크핑크한 그런 핑크 장미 느낌, 그리고 롬브로단노는 검붉은 그런 장미 느낌, 또 오카피탈은 파란 장미로 정리를 해서 느낌을 딱 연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얘 역시도 아까 라튤립 데이트할 때 추천드렸잖아요. 얘도 굉장히 여리여리한 <laughs> 그런 살랑살랑한 봄바람 불어올 때 데이트하실 때 뿌리고 가면 굉장히 사랑스러울 그런 느낌입니다. 네 번째로 소개드릴 베스트 향수 4! 이 논픽션의 가이악 플라워입니다.
얘도 오드 퍼퓸이고 저는 30ml 작은 걸 구매했습니다. 이 논픽션 브랜드는 런칭한 지 얼마 안 된 우리나라 niche 향수 브랜드입니다. 이 향을 소개시켜 드려야 되는데 먼저 뿌려서 다시 맡아볼게요. 근데 이게 <laughs> 제가 오늘 소개드리려고 아, 이걸 어떻게 표현하지? 라고 정리를 좀 하는데 다른 향수들은 딱딱딱 정리가 되는데 얘는 어떤 향인지 소개드리기가 조금 어려운 향수거든요. 그래서 제가 공홈에서까지 이 향수 소개를 찾아봤는데 보세요.
스모키하게 변주된 오리엔탈 플로럴 향의 가이악 플라워. 갓 피어난 야생화의 강렬함 속에 깃든 순수한 관능미. <laughs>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나요? <laughs> 모르시겠죠? <laughs> 저도 모르겠어요.
당최 이게 무슨 향인지 모르겠는 거예요. 근데 일단 첫 향은 묵직한 스모키한 향이 나고요. 뒤로 갈수록 은은한 꽃향기가 납니다. 이때 그 꽃은 막 빨간, 주황, 이런 화려한 그런 향이라기보다는 좀 하얀 작은 꽃들이 이렇게 방울방울 모여있는 그런 느낌이다 라고 표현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거기에 연한 우디함이랑 엠버 느낌이 나면서 잔향은 파우더리하고 포근하게 다가오는 그런 향입니다. 아마 논픽션 중에서는 얘가 가장 호불호가 없을 것 같아서 오늘 베스트 5 중 한 가지로 가져왔습니다. 나도 niche 향수 한번 입문해보고 싶은데 라는 분들께 가격 부담 없이 얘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다만 얘는 백화점에 입점해 있지 않고 쇼룸이 서울의 한남점 그리고 부산에 거기에만 있대요. 그래서 맡아보기는 조금 어려운데 공홈에 가보시면 무료로 이 5가지, 논픽션의 5가지 향을 시향해 볼 수 있는 그런 상품이 있어요. 그냥 배송비 2,500원만 내시면 시향해 볼 수 있으니 뭔가 나는 블라인드는 너무 위험하다라는 분들은 그렇게 한번 테스트를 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 가이아 플라워 이 향이 제가 쓰고 있는 핸드 워시 제품이 훨씬 향이 더 좋은 느낌이어서 이 향수를 다 쓰면 얘는 다시 구매하지는 지금은 않을 것 같은데요. 그 body wash, body 크림, hand wash, 핸드 크림 이 친구들은 다 써도 꼭 재구매를 할 그럴 향입니다. 그래서 오늘 베스트 4로 이 논픽션의 가이악 플라워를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향은 샤넬 레젝라인의 베주라는 향수입니다.
얘는 제가 이번 주에 들여온 따끈따끈한 신상이어서 같이 세미 언박싱을 해보려고 일단 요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굉장히 고급지지 않나요? 그 샤넬 레제 컬렉션은 일반 패션 향수 라인의 그런 넘버5, 마드모아젤 이런 것들처럼 그냥 백화점 샤넬 매장에서 살 수 있는 게 아니라 일부 매장에서만 판매되는 exclusive 제품입니다. 얘는 75ml이고 가격은 29만 2천원, 200ml는 52만 8천원이었어요. 저는 범접할 수 없어서 당연히 75ml를 들여왔습니다. 향은 얘도 마지막으로 뿌려볼게요. 향은 샤넬 하면 뭔가 아 머리 아파, 아 진짜 진한 파우더 냄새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근데 이 레젝 라인 향수들도 물론 진하긴 진하거든요. 근데 그게 머리 아프게 막 진한 그런 향이 아니라 그 향조들이 굉장히 풍성하게 다가오는 그런 느낌입니다. 이 베주는 플로럴이랑 꿀, accord로 이루어진 제품인데요. 제가 아까 맨 처음에 소개드렸던 이 메모의 일하도멜도 honey, floral 이게 main accord였잖아요. 그래서 비슷한 main accord이죠. 그래서 약간 비슷한 느낌이 있긴 있는데 완전 확연히 달라요. 메모는 약간 달달함이 굉장히 강했던 그런 향수였다면 이 베주는 좀 더 샤넬의 그런 퍼퓸스러운 좀 파우더리한 느낌이 있는 그런 향이었습니다. 시작은 좀 시원한 꽃향기가 나고 달달한 그런 꽃냄새로 남는 이 샤넬 베주예요. 그래서 은은하고 포근한 느낌이어서 무난한 데일리로도 이 친구는 굉장히 괜찮을 것 같아요. 또 지속력이 괜찮더라고요. 제가 한 번 뿌리고 나가봤는데 이 샤넬 뿌리고 간 날은 제가 따로 공병을 갖고 가지도 않았는데 계속 은은하게 향이 남아있는 그런 지속력이 굉장히 괜찮았던 그런 향수입니다. 이건 어떤 분들께 <laughs> 추천을 드리고 싶냐면 요즘 저처럼 그냥 샤넬 가방이 되게 갖고 싶은 분께 이 샤넬 향수를 추천드립니다. 이 향수라도 고급지게 뿌려보자 라는 느낌으로 이 샤넬의 베주, 물론 플로럴 계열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이 향수를 봄에 뿌리기 좋은 마지막 향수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렇게 5가지 봄에 뿌리기 좋은 플로럴 베스트 5 niche 향수를 소개해드렸고요. 영상을 마치기 전에
잠시만요. 트라발로 향수 공병을 추천을 드립니다. 얘가 물론 조금 다른 향수 공병에 비해서 비싸긴 비싸요. 10,000원대에서 한 12,000원대? 저는 쿠팡으로 구매했고요. 근데 얘를 추천드리는 까닭이 보통 일반 그냥 올리브영 같은 데서 파는 그런 향수 공병은 딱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딱 이게 가장 일반적인 향수 공병. 저 얘도 옛날엔 이렇게 갖고 있었었는데 얘는 어떻게 넣어야 되냐면 이렇게 열어가지고 <laughs> 근데 아까운 향수를 한 방울이라도 흘리면 비싸잖아요. 예를 들어서 얘 75ml에 31만원인데 한 방울이라도 떨어뜨리면 내가 바로 얼마나 아깝겠습니까. 아무튼 담기도 뭔가 여간 상그러운 게 아니란 말이죠. 근데 이 트라발로 공병은 일단 뭔가 예쁘고 위에 색깔도 굉장히 다양하거든요. 그래서 이 향수 느낌이랑 비슷한 걸로 저는 이렇게 공병을 담고 있고요. 그리고 내가 얼만큼 남았는지 쉽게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볼 수 있고, 무엇보다 좋은 건 아래를 이렇게 보시면 구멍이 있죠. 얘에 이 분사구를 삽입해서 향수를 담는 거거든요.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잘 보이는 걸로 보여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보통 향수 보면 여기 위에가 이렇게 숑! 이렇게 빠져요. 그러면 그냥 여기에 이렇게 대고 이렇게 눌러지면, 이렇게 누르면 보이세요? 이렇게 한 방울 이렇게 올라오는 거? 굉장히 간단하죠? 이렇게. 그리고 이 구멍으로 들어간 게 전혀 빠지지도 않아요. 전혀 새 염려도 없고 굉장히 간단하고 이 향이 변형되지 않게 이렇게 보관할 수 있어서 너무 만족도가 높은 공병입니다. 그래서 이거 추천을 드립니다.
여기까지 봄에 어울리는 플로럴 베스트 5 향수 영상이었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모두 향긋한 봄 되세요. 감사합니다.